음. 음.
Considering where we left off, I'm guessing you might have a few questions. Well, from the moment I told Noah, three in the morning, make sparks fly, this time on the beach. Said hi to an old friend.
짜잔. 짠.
장부는 땅을 보호하기 위해.
진짜 순대로 하면 진짜 맛있을 양념이에요. 여러분, 저 저번에 초당옥수수 먹는 방법 저번 댓글에서 되게 많은 분들이 다시 알려주셔가지고 먹어보려고 구매했어요.
이거 저 밥 먹고 공부할 때도 먹으려고 양을 많이 한 건데 전날 미리 만들어두면은 아침으로도 출근 전에 먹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뜨거워. 여러분 이거 그 지난번 댓글에서 전자레인지 사 분만 돌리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훨씬 달고 맛있어요. 응?
음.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아니, 오빠 유재석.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짠, 여러분 저희 쌈잇쌈이라는 데 왔습니다.
만 칠천 원이네.
여기 월남쌈.
이거 몰라?
이거는 뭐야?
물.
아,
우리 그래서 계속
이상해서 안 먹어. 냄새나.
네?
그런 건 없네.
파프리카? 그건 집에서.
음. 그 저번에
사장님도 좋고.
같이 준다는 거.
아, 쌀국수 세트. 그건 보통 많아, 그런데. 쌀국수. 음, 세트로 있잖아, 막.
음!
저거 만 이천 원이야. 만 이천 원이야. 야채 많이 먹어야 돼.
아, 매워.
매워?
음.